자, 57번 문제입니다. 일단은 이 문제에서는 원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이렇게 주어진 거죠. 그럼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은 뭐냐면 한 변, 한 각, 한 변이 아니라 한 각, 마주보고 있는 두 각이 있을 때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은 180이 된다. 이게 내접하는 사각형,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이고요. 요 성질까지 정확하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건 꼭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도형마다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이 문제에서 사용되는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것들을 정리해주면 이런 것만 딱 외우시면 아마 도형 문제 풀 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아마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는 이등변 삼각형은 수직 이등분을 이용한다 얘기를 제일 많이 했을 거고 그거를 제일 많이 활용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나오면 아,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180이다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우리는 이 문제를 잘라서 쓸 건데, 자, 이 문제를 이렇게 도형을 가지고 와 볼게요. 자, 그러면은 얘는 지금 요 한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는 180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고요. 지금 선생님은 이게 해설이 있는 문제에서 캡처를 뜬 거라서 여기 가운데 선이 있는데 여러분은 요 BD라는 선이 아마 문제집에는 없을 거예요. 이게 보조선이기는 한데 보조선이라고 하기에도 좀 민망할 정도로 누가 봐도 여기다 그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 보조선이기는 합니다. 어찌됐건 얘를 이렇게 보조선을 긋고 보면 두 개의 삼각형이 그려지는데 요 삼각형 ABD를 보시면 어찌됐건 변의 길이가 두 개 주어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그려져 있는 CBD도 보시면 변의 길이가 3하고 2라고 두 개 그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물론 넓이 공식도 쓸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고민하는 입장에서 보면 얘는 변의 길이가 두 개 주어진 코사인 법칙을 활용하는 거고요. 삼각형 ABD 빨간색 삼각형이나 삼각형 CBD 파란색 삼각형이나 둘 다 BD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BD를 기준으로 코사인 법칙을 쓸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 쪽에서 쓰면 BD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요. 파란색 입장에서 BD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코사인 180 마이너스 세타가 됩니다. 참고로 180 마이너스 세타는 90 곱하기 2 짝수에다가 180 빼기 세타가 2사분면이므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 바뀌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요 두 개가 같다라는 것을 풀면 우리가 아마 답을 얻을 수 있겠죠. 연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을 하면 25, 그 다음에 마이너스 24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13 빼기 10인데 마이너스 때문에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얘가 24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36 코사인 세타, 13이 넘어가면 12, 그래서 코사인 세타의 값은 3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코사인이 3분의 1이다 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 우리는 직각삼각형을 그리게 되는 거고요. 코사인 여기가 세타일 때 3분의 1이면 남은 변의 길이는 2루트 2가 되는 거죠. 그리고 코사인이 양수가 나왔다는 것은 세타가 예각이다, 1사분면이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에서 얻어지는 사인 양수 3분의 2루트 2, 혹시 탄젠트가 필요하다면 양수 2루트 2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지금 사인 세타를 우리가 알게 된 거고요. 자, 아까 요 그림을 복사했었죠. 그러면 여기서 빨간색 삼각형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세타인데 사인을 얼마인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 녀석은 넓이 공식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세타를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쪽으로 있는 녀석도 중심각이 180 빼기 세타잖아. 그쵸? 그래서 요 녀석도 넓이 공식 3 곱하기 2 곱하기 사인 180 빼기 세타인데 얘는 어차피 사인 세타랑 똑같은 거라서 얘도 3분의 2 루트 2예요. 그래서 각각 계산하시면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면 2, 요렇게 약분되고 토탈 계산하면 4루트 2가 나오고요. 약분하시고 3이 약분되면 토탈 계산하면 2루트 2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사각형의 넓이는 4루트 2와 2루트 2가 되는 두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는 거니까 6루트 2가 답이 되는 거지요.